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살아있는 인생 이규호의 사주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사연은 52세 된 여성인데요. 사연을 읽어보면 육친의 복이 없습니다. 형제 복도 없고 부모 복도 없어요. 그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남 1녀 중에 막내라고 합니다. 3남 1녀 중에 막내면 참 귀여움을 많이 받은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는데, 오빠들만 3명이 있고 이제 여동생이 막내로 1명 있는 거예요. 부모님의 불화로 유년 시절부터 마음고생이 많았음. 직장 다니며 알바하며 늦게까지 학업을 했고 20대 30대의 친오빠가 경제적 물질적 피해를 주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꽤 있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여동생한테 도움을 주면 줘야지 이렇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동생한테 피해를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20대 초반 부모님 오빠들에게 너무 지쳐 도망치듯 결혼을 했고 결혼 20년 살고 이혼을 했습니다. 여성들이 이제 집안의 환경이 불우했을 때 그 탈출구로 결혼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일찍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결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남자 보는 눈이 없으니까 또 남자를 잘못 선택해서 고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결혼 전에도 후에도 생계를 책임져야 할 때가 많았고 부모도 형제 남편 복도 없는, 아무리 힘들어도 비빌 원덕이 없는, 물질보다도 정서적 위안이 전혀 안 되는 그런 관계가 더 힘들었습니다. 다행히 취업은 잘 되어 대기업에도 근무했었는데 본의 아니게 시기 질투에 휩싸이거나 왕따를 옹호하다 제가 피해를 보게 된다거나 하는 일들로 직장을 여러 번 옮겼습니다. 쉬지 않고 지금껏 직장 생활을 했는데 밑빠진 독에 물 붓기고 사람이든 물질이든 제 것은 없습니다. 부모 형제 왕래하지 않고요. 평생 퍼주기만 해서 이제야 정신을 차려보니 제가 일을 하지 않으면 기본 생계도 어려운 처지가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를 위해 살아본 곳이 없는 것 같다 억울한 생각도 있고요. 제가 여쭈어보고 싶은 건 이혼 후 다른 사람을 만난 적은 없는데 혹 말년에 다른 인연은 있는지, 말년운 흐름이 살아온 날들보다는 희망적인 건지, 직장보다는 자영업을 하는 게 좋을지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볼까요? 임자년 계묘월 임인일 경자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기운이 1개, 2개, 3개, 4개, 5개죠. 그리고 목기운이 2개, 금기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기운이 없고 토기운이 없죠. 화기운은 재성운이고요. 토기운은 관성운입니다. 비견겁재가 이렇게 강하면 뭐라 그랬죠? 형제 자매의 복이 없습니다. 형제 자매 친구 이런 복이 없어요. 비견겁재가 강하면. 지금 이분은 5개나 됩니다.
그리고 수기운이 이렇게 강하다는 것은 이 수기운이 깜깜한 밤을 나타내니까 아무래도 좀 정신적으로 발달된 분이라고 봐야겠죠. 막 활달하고 막 이런 스타일보다는 그 내면적인 깊이가 있는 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머니를 나타내는 인성운은 있는데 아버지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없고요. 아버지 복이 좀 없어 보이죠. 그리고 2살서부터 11살까지 임인대운이 일주하고 조금 똑같아요. 이렇게 이제 어린 시절 유아기 이럴 때 이제 그 대운이 안 좋은 사람들이 부모 복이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때에는 내가 전적으로 부모에게 의지해야 되는 시기인데 이때 운이 안 좋다는 것은 부모 복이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주는 수기운, 목기운, 금기운 모두 기신이에요. 화기운하고 토기운만 용신입니다. 그러면은 경자대운이나 기해대운이나 이럴 때에도 보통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수기운, 금기운, 목기운으로 좀 흘러간다고 봐야겠죠. 뭐 신축대운에 토기운도 들어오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42세 무술대운 이때부터 그 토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때부터가 좀 낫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정유대운은 금기운하고 화기운이 들어오는데 원진살이죠. 60대는 인신충이고요. 그러니까 50대, 60대의 대운이 이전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그 이성운을 봤을 때는 어때요? 불리합니다. 제 이 사주 자체가 남자를 나타내는 토기운이 없어요. 관성운도 없고 흘러가는 대운도 현재 50대, 60대 원진살, 인신충 이런 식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재혼하는 건 반대입니다. 재혼했을 경우에는 그 남자하고 아주 궁합이 잘 맞지 않는 한은 그 끝까지 가기가 쉽지 않다고 봐야 되고요. 요즘에는 그리고 꼭 법적인 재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죠. 동거를 하든가 뭐 이러면서, 그리고 자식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꼭 재혼은 하지 않으면서 법적인 신고는 하지 않으면서 같이 사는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남자를 만나는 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야죠. 특히 1년운으로 봤을 때 올해운 안 좋아요. 계묘년인데 수기운하고 목기운만 들어오고 작년도 안 좋았죠. 그리고 내년이 갑진년인데 이 토기운이 남자를 나타내니까 53세 갑진년에 남자가 생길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을사년 병오년 이렇게 되는데 몇 년간의 운이 좋다는 거, 이것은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56세까지, 56세까지니까 지금 몇 년이 남은 거예요? 5년이나 남은 거잖아요. 이 5년 동안의 운의 흐름은 비교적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주가 이제 비견겁재가 아주 강한데요. 비견겁재 강한 사람들이 자존심이나 고집이 세다고 말씀을 드렸고, 인서 식상운도 강하거든요. 식상운이 월지 포함해서 두 개란 말이에요. 식상운이 남자운을 극합니다. 그런데 남자가 없으니까 이 사주에서 더더욱 남자운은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은 동시에 직장운도 나타내거든요. 그런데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장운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죠. 비견겁재 강하고 관성운 없으니까 본인 같은 사람은 자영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에도 근무했었는데 그 여러 가지 일들로 직장을 여러 번 옮겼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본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인성운도 하나가 있으니까 이 인성운이 시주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52세 된 입장에서는 어떤 걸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식신상관운이 이제 그 표현 능력, 즉 말하는 능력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떠드는 거, 그 공부한 지식을 바탕으로 뭘 가리킨다든가 상담한다든가 이런 일들이 잘 어울리는데 그 일들이 모여야 된다고요? 자영업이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주 같은 거 배우면 괜찮다고 볼 수 있죠. 본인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그 한 5년 정도의 운이 좋으니까 이때의 남자를 만나셔야 됩니다. 그 여자는 중년 이후에도 역시 나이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50대 지금 초반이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더 먹기 전에 56세까지 그 좋은 남자를 만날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다. 이렇게 매우 매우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52세 된 수기운이 많은 여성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